I will play. 어? will이 맞지? I will play this game. From the darkness. 호러 게임. 플레이. 오징어 게임이 더 무섭겠다. 아, 이러다가 갑자기 뭐 뻑 하고 나온다고. 이 게임 알아요? 어? 문이 열렸어. 어? 열쇠가 있네? 여기가 할아버지 집인가봐. 열쇠, 개또. 불은 안 켜져요. 아니, 안에 있으면 대답을 하면 되지. 왜 화를 내요? 이렇게 어두워, 다. 깜짝아. 뭐 나온다, 뭐 나온다. 어? 여기 문이 있었구나. 뭐 나오겠다, 뭐 나오겠다, 뭐 나오겠다, 뭐 나오겠다, 뭐 나오겠다, 뭐 나오겠다. 어? 어, 깜짝아. 어, 살짝 놀랬네. 어. 아, 귀엽네, 귀여워. 여기 열쇠다. 어? 비밀번호? 어, 이거 끼우는 두 개가 필요하나봐. 나와라. 다 안다, 나올 거 안다. 오, TV 나온다. 이제 뭐 나온다. 뒤돌면. 빠르게 진행할게요. 거기 있지? 어, 여기. 에, Get out. 어. 오케이. 야, 문 열어라. 거기 있는 거 다 안다. 안 무서워.
Shift to run? 왜 달리라는 거야? 너 나와. 거기 있는 거 다 알아. 아, 뭐 먹냐? 아, 선생님 문 닫아요. 뭐 먹는데? 얼로 도망가, 얼로 도망가. 자, 빨리 올 거면 빨리 와. 씨, 짜증나게 하지 말고. 빨리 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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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지도는 순간 개 뛰어오겠지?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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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여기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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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면, 치면. 어? 모스부호인가? 모스부호? 기생충 아니야, 기생충? 어? 찾았다. 비밀번호는 어떻게 알지? 비밀번호? 비밀번호 힌트는 없는데? 뛰어보자. 어? 이제 뭐냐? 너 거기 있는 거 다 보여, 임마. 어, 사라졌다. 아, 맞춰버렸나봐. 일단 한번 숨읍시다. 맞췄다고 또 화나가지고 올 거야. 긴장 풀려. Turn on the flashlight. 이제 불 다 안 켜지나봐. 진짜 싫어. 오, shit. 사람이 있었어요. 의자. F? F 의자, 밧줄? F? 오, shit. Here? I buried him in concrete? Here, here. Voice? 아, 씨. 문소리 들려? 어?
문 열렸다. 여기 어딘 것 같은데? 어? 불이 자동으로 켜졌어요. 저 F 안 눌렀어요. 어? 뭐야, 눈깔. 저 바퀴벌레. 이빨? 은 열쇠? 이빨 개. 어? 손가락이다. 눈만 있으면 되는데 눈은 어디에서? 냉장고? 아, 좀 조용히 좀 해. 뭐지? 아, 깜짝. 아, 깜짝. 아, 씨. 오. 아, 열려버렸어. 눈 가져와, 눈. 미안. 다 가져왔어요. 어? 이게 뭐야, 이게. He is stronger in the dark. 아, 어둠 속에서 그는 강해진대. When you light up all the rooms, it will get weaker and you can get out. 해석 좀. 너는 언제 불을 켤 수 있냐? 방에서? 그거는 나중에, 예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아! 어, 아! 어, 어, 깜짝이야, 씨. 노래 부르면서 하면 안 무서워. 계단 누구냐? 붉은색, 푸른색, 그 사이 삼초간 짧은 시간, 노란색, 빛이 내는. 어, 나온다. 일로 한 모금 마시고.
아, 덤벼. 씨, 모르겠다. 아, 까! 죽여, 그냥. 아이, 너 이제 나 따라올 거지. 말 따라와. 뭐야, 패트와 매트야? 아, 라이터? 아, thank you. 아, 좆됐다. 앞이 안 보인다. 2층이네. 어? 아위. 같이 좀 타자. 오, 같이 올라가. 착하네, 생각보다. 갑자기 공격하는 거 아니지? 아위. 너 갑자기 뛰어올 거지? 다 알아. 문 닫는다. All room. 방에 불 다 켜기. 촛불? 아, 내 양초. 아이씨. 아, 왜 갑자기 불 다 꺼지는 건데? 응? 이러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. 뭐야? 밖에 뭐 있다, 밖에 뭐 있다. 진격의 거인이다, 진격의 거인. 그치? 어, 뭐야? 아, 철아. 미안하다. 아까 내가 이빨 좀 가져간 거 미안. 용서해준대요. 어우씨, 또 있네. 깜짝아, 씨. 뭐 등창해야? 반갑고. 뭐. 인사. 자, 다음. 누구냐, 이번엔 뭐냐? 어, 그래. 자, 철, 나. 어, 깜짝아. 어, 깜짝아.
자, 다음 몬스터 나오세요. 이제 패턴, 아니, 아직 안 사. 패턴 파악했어. 자, 다음. 촛불도 뭐 더 필 데도 없고. 어, 된 건가? 저기에도 촛불을 켜야 되나봐. 어, 아까 그 아저씨다. 씨. 촛불만 켤게요. 죄송해요. 감사합니다. 탈출인가? 이런다고 끝난 게 아니야. 이제 쫓아온다. 마지막에. 마지막에 쫓아온다. 마지막에 쫓아온다. 마지막에 쫓아온다. 마지막에 뭐야? 에이, 에이, 몰라. 무지성 탈출. 아, 이럴 줄. 아, 도망쳐. 여기서 어디로 가? 여긴가? 어? 나 끝났나봐. 별로 안 무섭네. 할만하네요. 끝이야? 진짜로?